아, good, good, good. 고자이스. 빼야지. 뭐야, 뭐해? 어이! 어, 빨강 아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나 열심히긴 해. 심판 한 명만, 심판만 더.
드리블 아니야?
아, 그럼 다 있어, 다 있어. 모두 이렇게 해야 돼. 그냥 스텝 한국에서 어쩔 수 없어. 다 해버려가지고.
정훈아, 너 탑하지 마라.
네. 네? 아, 근데 밸런스가 안 맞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넘는다고요?
약간 너가 들어와서 하는 거 좋거든? 좋은데 지금 여기 와서 너가 탑했으니까 이해가 돼.
아니, 나는 근데 그 들어온 과정에서 하잖아. 그러니까 내가 빨리 올라와야 되는데, 빨리 와야 되는데 내가 베이스에서 계속 갖고 올라오잖아요.
애들이 그러니까 들어온 빨리 빨리 가.
그러니까 내가 늦어 무조건.
그럼 그냥 그대로 내려가.
친구도 없이.
내줘.
나 너무 내가 얘기했잖아. 나 너무 내려가야 된다고.
내려가.
내려가야 돼.
너가 탑하니까
근데 그 전에 일단 세 명 밸런스가 안 맞잖아. 그거부터 잡아야 돼.
어차피 그러면은 난 어차피 올라가든 내려가든 상관없으니까 나 편한 대로 하고 난 해찬 쓰고 해찬 어차피 올릴 거잖아. 해찬 올리고 너를 나랑 섞고 있던가 지성이랑 섞고 있던가 하고 그냥 내려가면 되지.
그러니까 해찬이 형이
난 내려가거나 올라가면 상관없어.
내려가는 게 맞는데 여기서 프론트 코트 하잖아요, 해찬이 형이. 형이 밸런스 잡아야 되는 게 석준이랑 지성이랑 은근히 쓰잖아요. 이 지성 칠 때 45도 양쪽 둘이 있어야 되는데
장훈아 나와줘. 안 보여.
아니 애매하게 있잖아.
45도 있고 90도 있으니까 그냥 오른쪽으로 이렇게 사이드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해찬이 형이 잡아줘야 돼.
누가 올라오라 하든가 해야 되는데
우리가 못 잡아줘. 우리가 못 잡아줘. 맞아, 해야 돼. 그 로우 3 골라든가 해야 되는데 해찬이 형이 잡아주는 건 맞지만 본인도 알아야 돼. 이거 시작할 때 형이 한번 얘기해. 밸런스 맞추라고. 형도
지금 근데 지성이 지금 두 개 다 안 되거든? 한 번에. 석훈아! 아, 예, 내려와. 시작할 때 수비는 두개 쓰고
덕훈아 살짝 뒤로 가. 니네 살짝 뒤로 가봐.
나랑
와, 수현이가 블락 찍히는 거 안 찍혔어.
너가 어차피 아래 못 서니까 올라가서 치면은 45도 쓸 거잖아.
4.7초요.
45도 쓰는데 너가 그 내가 코너 내려가는 거 한 거 있지. 그 못하면은 그 45도 45도 탁 치고 아래 로우를 채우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한쪽으로 다 몰려버리니까 한쪽에 그냥 이쪽 빵꾸가 나버리잖아. 그러니까 그거 하나 채우면서 내려가고 너 밀어내면 돼. 그럼 너가 이제 너가 코너 서다가 반대쪽 뛰어. 그럼 걔 자연스럽게 돌아가지고 채워줘야 돼. 뭔 느낌인지 알아? 그래서 45도는 채워줘야 돼. 그래야 여기 계속 밀리지. 너가 그게 안 되잖아 지금. 지성이도 그렇고. 그래서 그거를 지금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 일단 정의해 놔. 일단 어차피 너 45도 쓸 거고 반대쪽에 얘나 나 쓸 거 아니야.
인증.
그러면은 얘나 내가 들어왔을 때 너가 45도에 만약에 이쪽 두 명만 있고 너가 만약에 뭐 남장호 같은 애가 서 있어.
네?
그럼 남장호 보고 내려가라 해.
제가 안 시켜.
내려가라 하고 너가 그 자리 채워.
아, 그러니까
오케이? 그래 내가
제일 많이 뛰었어?
만약에 너가 이렇게 있고 이쪽에 자리가 비었어.
고효가 바뀌었어.
네가 일로 가겠지.
이번 대회 상대가 미친 떡대여서 민기 형이 리바 너무 잘 딴다.
근데 이게 아니라 뭐 이쪽에 누가 서 있어. 근데 얘 여기 들어왔어. 근데 남장훈이야.
저는 응원 열심히
얘가 아니잖아. 너 내리는 게 아니야. 너가 내려갈 수 없어. 내려가 떨어져.
결승 갔어.
그럼 남장훈을 너가 밀어내고 남장훈 보고 내려가라 하고 너가 거기 해야 돼.
아니 본선. 아, 본선 간 거야? 8강부터.
오케이?
아, 항상 오른쪽 가야지.
그러니까 그 위치를 서야 아는데 그거를 이제 그냥 마구잡이로 해버리니까
저는 관련 없습니다. 저는 관련 없습니다. 야, 심판콜, 심판콜.
나 근데 개 많이 맞았어 지금.
이게 약간 헷갈릴 수밖에 없는 게 전판에 상대가 맨투맨 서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밸런스가 맞을 수가 없어.
연행해버리는데?
아, 사이드래. 아, 왜 이렇게 맘대로 해?
너무 미스매치. 어이.
아우 예.
오케이.
아, 이걸 안 돼.
미친 코어, 미친 코어. 오케이, 오케이. 미친 스카이 콩콩, 스카이 콩콩. Oh my God.
오 쉣. 아, 마무리만 진짜 개 좋은데?
아니 왜?
나.
폴 결정력이 미친인데?
리반 진짜 잘 딴다.
오, 사이즈. Good shot.
아, 난 지성이 왜 대회팀 안 데려간지 모르겠어.
소라의 날개라는 농구 애니 알아? 거기 주인공이 키 진짜 150인가 이렇거든.
아, 이렇게.
이렇게 고민해보면 돼요. 지성이를 쓸 거냐, 지미 형을 쓸 거냐.
진이 형 가잖아. 키워야지.
그런 생각 없잖아요, ATLAS는.
아니, 그래도 후보라도 써야지. 창현이는 뭐. 창현이는 뭐.
얼마나 여기 육성 시스템이 없잖아.
창현이 육성 당하고 있잖아.
누구 육성하고 있는데? 창이 육성이에요?
창현이 육성 당하고 있다고.
썩히는 거 아니에요?
발샤 발샤.
와우!
와, 씨.
그의 코어임? 또! 또! 까비!
와.
어이, 어이, 어이! 미친 리바운드? Oh my God.
그전? 그전? 원샷. 그 전이네.
Baby, I love
그전 없어.
와우!
맞다 너.
아, 민기 절대 드리블 안 친다.
카페.
졌다.
시간 안 가, 시간 안 가, 메인 안 가, 메인 안 가, 메인 안 가.
에이! 까비! 나이스!
솔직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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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이사차 해야 돼. 이사차 안 눌러도 돼. 원샷 해. 바로.
패스만 좋았으면 그냥
아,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레전드. 맞아,.